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나무농원 설까치 인사드립니다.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. 이 포포나무 5년생 농장에 나와 있는데요. 이 포포나무 5년생은 작년에도 저희가 옥천에 대량 납품을 해서 아주 인기 있는 품종으로 이 포포나무를 소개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포포나무는 이렇게 보시면은 지금 굵기가 아주 굵습니다. 아주 굵어 가지고 이거는 이 분을 떠서 이렇게 저희가 납품을 해야 되고요. 저희가 분 떠 가지고 35,000원, 35,000원에 저희가 공급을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뭐 이 땅도 보시면은 아시지만은 분을 떠도 아주 잘 떠지고 예쁘게 떠지고 그 다음에 잘 삽니다. 잘 살고 그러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심하고 나무농원에서 이 구입을 하시면 이렇게 좋은 5년 된, 한 2년 있으면 열매가 열립니다. 열리는 이러한 포포나무를 적극적으로 권장을 해드리고, 여러분들 여기는 전라북도 임실 나무농원에서 설까치 인사드렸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 설까치.